여러분 반갑습니다. 가면 갈수록 박수 소리가 이게 크게 나오니까 저도 막 힘이 납니다. 예. 예, 오늘은 예, 말씀 묵상의 삶 마지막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무엇을 말씀드렸죠? 큐티란 무엇인가? 예. 두 번째는 왜 해야 되는가? 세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 그래서 오늘은 말씀 묵상을 해가는 삶의 결과 또는 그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네. 자, 행함 없는. 여기서 사람들은 다 행함이라는 것을 뭐 봉사라든지 행동이라든지 그렇게 사람들은 거의 해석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행함은 삶으로 살아가는 거죠. 삶으로. 근데 말씀 없는 행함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말씀 없는 행함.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큐티를 하고 묵상을 하고 삶으로 이어지는 것도 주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행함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행함이 말씀의 삶으로 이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뭐 특별한 봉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것은 말씀을 삶으로 이어가는 행함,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큐티를 하고 그 말씀을 내면화시켜서 삶으로 이어지는 삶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한국교회 문제, 너무 값싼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쉽게 은혜 받기를 원하고 있어요. 저는 여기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나는 노력도 안 해요. 나는 헌신도 안 해요. 나는 말씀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내가 나름대로 헌신하고 추구하는 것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들은 너무 쉽게, 너무 값싸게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그리고 너무 쉽게 뭔가를 충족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 우리들은 뭔가 은혜 받는 곳이라면 그냥 중심 없이 가서 막 은혜 받으려고 하고, 그런데 가보니 또 그게 또 그렇게 의미 있는 은혜도 아니었어요. 또 너무 쉽게 뭔가를 결과를 얻으려고 하니까 우리가 신앙의 본질을 벗어나서 우리가 신앙이 변질될 위험성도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은 쉽게 값싸게 누리고 얻으려고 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말씀 묵상을 하게 되면 이것은요, 우리 신앙의 바탕이 되죠. 그리고 신앙의 본질이 되는 거예요. 본질. 그리고 교회의, 교회와 신앙의 바탕이 되고 본질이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에 신앙생활의 본질, 교회의 본질이 다 담겨 있어요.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이유, 말씀 묵상이 없기 때문이에요. 교회가 기본이 흔들리는 것, 말씀 묵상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피해야 될 것이 있어요. 말씀 없이 교회 봉사하는 거예요. 말씀 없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말씀 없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말씀 없이 응답을 받으려고 하고, 너무 값싸게 은혜를 누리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 거기에서부터 변질이 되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성숙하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 묵상의 모든 신앙과 교회 섬김의 바탕이요 본질이라는 거예요. 이게 굳건히 세워져야 어떻게 됩니까? 교회 생활이 재밌고, 그리고 은혜 생활이 재밌고, 그리고 교회의 소중함을 알고 목사님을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함께 동역을 하게 되고, 충성하게 되고, 헌신하게 되고, 모든 것이 여기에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할까? 몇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말씀 묵상은 지속적으로 해야 돼요. 지속적으로. 그죠? 하다가 그만두면 아니야만 못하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해야 돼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생명처럼 여겨야 돼요. 생명처럼. 그죠? 아, 이게 없으면 난 살 수 없다.
말씀 묵상을 하지 않으면 난 죽은 생명이다. 생명처럼 여겨야 돼요. 두 번째는요, 삶의 우선순위에 두어야 돼요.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는요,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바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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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 말씀 묵상합시다 그러면 바빠요, 너무 바빠요. 진짜 바쁜 게 아니에요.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우선순위의 문제. 교회에서 성도들한테 뭐 요청하게 되면, 목사님 제가 얼마나 바쁜지 아십니까? 예, 바쁘죠. 그러나 제 속에서는요, 그분이 바쁜 것은 사실일 거예요. 그런데 아, 우선순위의 문제인데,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동시에 제 마음속에 있죠. 우선순위의 문제. 우선하게 되면 지속하게 돼 있어요. 또 생명이라는 것은 뭐예요? 나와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나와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나하고 관계 있는 것이라면 포기를 못해. 나하고 관계 있는 일이라면 얼마나 집착하는지 몰라. 그런데 관계 정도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되는 일이다. 그러면 지속할 수 있죠. 어? 근데 말씀 묵상은 내 생명과 직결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지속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여러분께서 매달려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억지로라도 순종해야 돼요. 억지로. 네. 여러분 다 할 수 있는 건 순종이 아니에요. 하기 싫은 것 하는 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죽어도 가기 싫은 거 가야 되는데 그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선교지에 갔는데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요. 보니까. 그런데 주여 하면서 먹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억지로라도 순종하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때로는 억지로 순종해야 내가 커요. 억지로 순종하지 않으면요, 나는요 클 수가 없어요. 하기 싫어도 순종하고 힘들어도 순종하고, 때로는 말씀 묵상하다가요 그럴 때가 있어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지만요, 성경책만 쳐다봐도 힘들 때가 있어요. 아이고 또 해야 되는가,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나 주여 하고 억지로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주일 성수 많이 들어보셨죠? 주일날이 딱 되었어요. 오늘 정말 가기 싫어.
토요일날 또 교회 성도들하고 안 좋은 일이 있었어. 오늘 가면 또 그분 만나야 돼. 정말 가기 싫어. 그런데 안 가면 후회돼요. 억지로라도 순종해서 주님 앞에 내가 해야 될 것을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순종이 나를 키워주는 거예요. 그 순종이. 그래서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생명이 걸린 문제다. 어? 우선순위에 둬라. 억지로도 하라. 그러면 여러분은요, 지속적으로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거예요. 이런 문제가 걸려있는데. 두 번째는요, 말씀 묵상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예, 끊임없이. 예. 기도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고 깨달은 것, 삶으로 이어지는 과정 속에 기도의 뒷받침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내가 몸으로 마음으로 느낀 것으로 끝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주님, 내가 이해하고 깨닫고 느낀 대로 나도 살게 해주세요라고 뭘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되죠. 기도는 깨달은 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기도의 능력이에요. 어. 그래서 기도의 뒷받침이 안 되면 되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씀 묵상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순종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중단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끊임없이 말씀을 붙잡고 일생을 살게 해주세요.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이 될 때 지속할 수 있어요. 기도가 중단되면요, 말씀 묵상 중단돼요. 기도를 하지 않으면 말씀 묵상의 생명력을 상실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말씀 묵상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말씀 묵상은 교회를 떠난 묵상은 위험해요. 교회를 떠나지 말아라. 그죠, 여러분? 교회를 떠난 말씀 묵상은 위험해요. 그래서 교회에서 교회의 목회적 지도력 아래서 말씀 묵상이 이어져야 돼요. 성경은요, 자의적으로 해석될 위험이 많아요. 성경은 자기 멋대로 오용될, 오용될 위험성이 있는 책이 성경이에요. 교회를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교회 속에 흘러온 신앙의 고백 아래서 내가 말씀을 봅니다라는 고백을 담고 있는 거예요.
교회의 고백을 떠나서 성경을 다른 관점에서 보기 시작하면요, 성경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사람들이 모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어? 신천지라는 집단은 사복음서부터 보질 않아요. 어디부터 봐요? 계시록부터 봐요. 그런데 예수님 모르고 계시록 보면 제대로 이해가 되겠어요? 자의적으로 해석되는 거죠. 여러분이 큐티를 하는 과정 속에서 말씀을 가지고 보잖아요. 말씀. 성경책. 말씀을 가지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말씀을 보되 어느 말씀부터 볼까? 복음서부터 보세요. 복음서. 복음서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저는 요한복음서가 좋다고 생각해요. 마태복음서는요, 딱 펼치면 뭐가 나와요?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낳는 것이 많을까 하다가 일 장도 못 넘기고 포기하고 말아요. 창세기부터 보려고 성경 처음부터 봐야 되겠다. 창세기 봤더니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나오는데 와 헷갈려 죽겠는 게. 그 창세기를 딱 읽다가 그래도 초반 고비를 넘기니 십이 장부터는 또 은혜가 돼. 쭉 읽었어요. 또 출애굽기를 갔어요. 출애굽기 가니까 우리가 잘 아는 부분이 나오니까 흥미가 있어요, 막. 근데 출애굽기 후반부에 가보면요, 금촛대가 어땠고 뭐 성전에 물덩이가 어땠고 이런 거 나오는데 깜깜한 거예요. 그러다가 출애굽기에서 허우적대다가 레위기 가서 다 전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도 처음 읽는 사람은 은혜가 되는 부분을 읽을 필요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요한복음, 그 다음에 사도행전도 처음 읽는 사람에게는 참 좋고, 그 다음에 성경을 직접 볼 수도 있지만은 시중에 나가면 큐티 교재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서점에서 파는 큐티 교재는 다 나름대로 장단점이 있어요. 문제는 내가 값을 주고 사니까 지출이 좀 된다는 건데 괜찮아요, 그것도. 그래서 적절한 교재를 선택해서 여러분이 그 교재에 따라서 일정 부분의 성경 본문을 늘 묵상해 나가면 적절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큐티를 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이, 말씀이 교회의 책이죠. 그렇죠? 교회의 책이죠. 그리고 교회는요, 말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생한 증언자이신 사도들의 고백을 붙잡고 오늘까지 신앙의 고백과 전승을 이어온 공동체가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가 말씀에 대한 바른 해석, 말씀에 대한 바른 가르침, 그 교회 속에 말씀에 대한 바른 해석과 가르침이 교회 속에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떠나지 않고 말씀 묵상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다가 때로는 자의적인 해석이 될 수 있는 것을 교회가 붙잡아 줄 수 있고, 또 내가 이해되지 못하는 것은 교회나 목회자한테 물어볼 수 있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함께 큐티의 나눔을 함께 할 수 있고, 그래서 교회를 떠나지 않는 말씀 묵상이 중요한 거예요. 교회를 떠나게 되면요, 위험해요. 변질될 위험성이 있고, 그리고 교회 신앙의 고백을 떠난 큐티와 말씀 훈련은 다 말씀으로 우리의 경건의 훈련을 시키기보다도 말씀을 매개체로 해서 우리의 신앙을 유혹하는 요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떠난 해석은 잘못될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교회를 떠나지 않고 큐티를 하는 것이 지속적인 큐티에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다. 이렇게 여러분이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아셨죠, 여러분? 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네 번째는 큐티 나눔빵이 있으면 좋아요. 나눔빵. 큐티 나눔빵. 예. 나눔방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서로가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있고 서로가 격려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것. 그래서 받은 은혜를 서로가 격려하고 도와주는 것. 이런 나눔방이 있으면 서로가 서로를 붙잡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때로는 큐티하다 보면 너무 이게 지나친 적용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나누다 보면 은혜도 보면요, 구체적인, 구체적인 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보편적인 게 있을 수 있어요. 이것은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에요. 큐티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모든 사람이 자신의 삶의 상황과 관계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있죠. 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은 변함이 없구나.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것은 모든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보편적인 내용이에요. 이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큐티하다 보면 때로는 구체적인 것이 나에게 강력한 은혜를 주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강력한 은혜도 주지만은 구체적인 것이 때로는 나의 이해의 폭과 내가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구체적인 적용이 때로는 지나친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수가 있죠. 본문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쓰여져 있는데 그것을 내 삶 속에 적용하다 보니 어떤 사람은 그것을 지나치게 적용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보편적으로 말씀해 주시는데 그 말씀을 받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그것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나눔을 통해서 또 교회 아래서는 그 지나친 적용도 수정이 되고 교정이 되어서 바르게 구체적으로 내게 적용할 수 있는 말씀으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떠나지 않고 또 나눔빵 함께 나누면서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너무나 소중한 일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큐티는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계속할 때 말씀 묵상의 삶, 이것이 행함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그것이 주님의 뜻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에요. 오늘날 한국교회 문제 너무 값싸고 너무 쉽게 은혜를 받으려고 해요. 그런데 말씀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살아간다면 나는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린 신앙인이 되고, 그리고 뿌리를 깊이 내리면 좀처럼 흔들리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작은 고난이 밀려와도 막 두렵고 떨고 그러는데 말씀의 뿌리가 깊이 내린 사람은 아무리 큰 시련이 와도 말씀 속에서 이미 내적인 성향이 강화가 되어 있어요. 말씀이 풍성하게 내 속에 거해져 있어요. 그래서 두렵지가 않아요. 그러나 내 스스로 말씀을 내 속에 채우지 않은 사람은 항상 듣는 신앙인은 어떻게 돼요? 뭔가 들어야 돼, 지금도 가서. 지금 뭔가 가서 내가 은혜를 받아야 돼. 그래서 마음이 다급해지고 마음이 초조해지고 불안해지고. 그러나 말씀의 뿌리를 내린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에 뭐가 놓여 있어야 됩니까? 말씀이. 그리고 이것을 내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계속할 때 그것이 나를 성숙하게 만들어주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그 성숙과 변화가 건강한 신앙인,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주는 바탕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모든 교회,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기본이요 기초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특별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든든하게 채워져 있으면 한국교회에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제쳐놓고 자꾸 자꾸 다른 것을 추구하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 말씀 묵상이 든든하게 채워져 있으면 우리 모두는 성숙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쓰여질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부교역자로 교회를 섬길 때 어느 날 갑자기 영적인 침체가 저에게 찾아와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어. 교회를 가도 형식적으로 갔어요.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감동이 없었어요. 설교를 해야 되는데 설교 순서 다가오는데 그렇게 그게 두려웠어요. 그전에는 강대상 올라가고 싶었어요. 빨리 설교하고 싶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설교할 말이 없어졌어요. 아무리 성경을 봐도요, 외칠 말이 없더라고요. 어. 내가 알았어요. 아, 내가 영적인 침체에 빠졌구나. 영적인 침체에 빠졌구나. 그전에는 교회를 쳐다봐도 아, 교회에 대한 사명이 속에서부터 막 불타올랐는데 어느 날인가 교회를 봐도 아무 감정이 없어요. 성도들의 가정에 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가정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만 되죠. 이 가정은 내가 기도를 지켜야 됩니다. 불타는 사명감을 가지고 뜨겁게 기도하던 가정이었는데 심방을 가도 열정이 없어져 버렸어요. 야, 영적인 침체를 어떻게 해결할까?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그러다가 제 눈에 큐티책 하나가 들어왔어요. 제가 얼마나 갈급했는지 그날부터 매일 큐티를 했어요. 매일 큐티를 했어요. 뭐로 여기고? 생명을 여기고. 뭐로 여기고? 내가 사는 길이다. 어? 그리고 억지로, 억지로, 어? 억지로 하는 날도 많았어요. 억지로 할 때 정말 눈물로 순종했어요. 하나님, 난 살아야 됩니다. 어? 억지로 했어요. 억지로. 물론 하다가 감격하고 눈물을 흘리고 은혜 받은 거 많았죠. 그러나 중단하고 싶을 때 억지로 한 적도 있었어요. 그 세월이 이십 년이 넘었어요. 하루 삼십 분 바친 것이 제 인생을 결정하고 말았어요. 제가 하루 삼십 분 말고 이십삼 시간, 이십삼 시간 사용한 시간이 나를 만들어준 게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던 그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의 시간이 내 인생을 오늘까지 받쳐주었어요.
아멘.
그 삼십 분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이 가랑비에 옷이 젖듯이 이슬비가 되어서 은혜로 은혜로 어려울 때마다 나를 붙잡아주고 힘들 때마다 용기를 주시고 길잡이가 되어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고난의 언덕을 넘어가게 하시고 어려울 때마다 극복하게 하시고 성전 건축 과정 속에서 힘들 때마다 엎드리게 하시고 어? 눈물을 흘리게 하시고 격려해 주시고 굽이굽이 교회를 이끌면서 오늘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삶보다 위대한 삶은 없어요. 후회가 없는 삶이에요. 그러나 내 뜻, 내 욕심으로 살면 인생이 거기서 끝나버리고 말아요. 내가 이길 수 있는 것 한계가 있잖아요. 내가 넘을 수 있는 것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넘을 수 없는 것을 넘도록 만들어주고 이길 수 없는 것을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줘서 내 인생을 더 축복된 삶으로 인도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모든 교회와 신앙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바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며 먹으며 살아가는 것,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이것을 삶으로 실천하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또는 시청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